남자애가 응, 그래 라고 했어요. 그러면 are you interested in? 으로 물었으니까 대답은 yes, I am 되겠죠. 이렇게 대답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나는 앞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요리사가 되고 싶어 라고 얘기했어요. 순서 잡으면 나는 처음에 오고요. 그 다음에 되고 싶어 두 번째, 세계적으로 유명한 요리사가 세 번째, 앞으로가 네 번째 이렇게 오면 되겠습니다. 나 되고 싶어 라고 했으니까 I want가 원하다라는 뜻이고 뒤에 되다라는 의미의 to be 이렇게 쓰면 난 되고 싶어가 되는 거죠. I wanna be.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요리사라고 했는데 요리사 직업이기 때문에 a 붙이고 세계적으로 유명한이란 말은 world famous. 이렇게 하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요리사 chef. 그 다음에 앞으로라고 했으니까 in the future 되겠죠. 전체적으로 yes I am, I wanna be a world famous chef in the future 이렇게 하면은 응 그래 나는 되고 싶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요리사가 앞으로 라고 얘기를 했어요. 다음.